안녕하세요, 한량입니다. 오늘은 요즘 테스트 서버에 신규 유저분들 유입이 조금씩 많아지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. 당연히 궁금한 것도 많으실 텐데요. 저에게 댓글로 질문 주시는 분들도 있고 영상을 보면서도 궁금증이 생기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일랜시아 하시면서 궁금증은 유저 간의 소통으로 풀 수 있을 텐데요. 혼자 하는 게임이지만 같이 하면 더 재밌는 게임이니 일랜시아 테스트 서버 카페 여기로 들어가 보시면 저를 포함한 많은 유저님들과 같이 소통하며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카페는 아닙니다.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내용을 카페에서도 얻지 못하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혹시 필요하시다면 엄청 좋은 템은 아니지만 honeybee spear, 나무꾼의 도끼, 공30 무기 같은 사냥하실 때 도움될 만한 무기들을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